예쁜 짓. 사랑해요.
네네.
윙크. 준이야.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끼.
다 봤어? 끝이라 그런 거야?
끼.
준이 5초 봤잖아. 반짝반짝 뭐예요?
따바따바다.
크리스마스 트리네.
그러게.
메리 크리스마스. 반짝반짝.
티타. 티타. 티타.
그거 뭐예요?
티타. 티타.
아, 산타. 맞아. 산타.
오.
산타 할아버지한테 뭐라 그랬어?
아.
Hi 했어?
오.
아빠가 추피 방에 왜 왔어? 추피가 무서워했지? 뭐가 무서웠지? 밖에서 우르르 쾅쾅 했지? 그래서 아빠가 안아줬지?
이거.
어디? 밖에서 맞아. 우르르 쾅쾅.
이거.
하늘에서 번쩍!
빠꾸.
번쩍!
빠꾸.
<laughs> 준이가 넘겨주세요. 하지만 추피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엄마, 책 한 권만 더 읽어주세요. 추피 이제 자야지. 좋은 꿈 꾸고 우리 아들 사랑해. 추피 사랑해요. 두둑 두둑 두둑. 뭐가 내리고 있어? 아이, 코 비면 안 돼. 두둑 두둑. 빗소리가 들려오네. 그리고 바람도 세차게 불어요. 이 코 비지 마. 추피가 깜짝 놀라 창밖을 보았어요.
이거.
이거 뭐? 이거 또 읽어줘요?
아.
응. 앉아야지, 앉아야지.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천둥이 치기 시작했어요. 추피는 너무 무서워서 베개로 귀를 막았어요. 귀 어떻게 막아주냐? 두 귀를 막았어요. 아, 무서워.
신.
<laughs> 준이 미끄럼틀 타고 싶어?
아빠.
내려오세요. 우와!
야, 마비야, 뭐야, 마, 우웨웨, 우웨웨, 마비바, 마비바, 마이.
뚜껑. 준이 냄비에다가 넣어, 다. 맘마 다 넣어서 맛있게 요리해서 엄마랑 준이랑 같이 먹자.
타지.
자, 준이가 물 따를까? 응, 컵 여기다 놔. 여기다 놓고 준이가 이걸 잡고 따라봐. 됐다.
됐다.
우리 준이도 바나나 좋아하죠? 오, 한 손으로 잡아? 이 안에 뭐 있지?
파피.
커피. 준이 커피 마시면 어떻게 돼? <laughs> 꼬린. 옳지, 꼬린. 끼끼. 원숭이. 준이 뭐해?
이거.
우유 마실 거야? 맘마 먹어야지, 준이야. 빨대 다 꺼냈어?
이거.
그거 뭐야?
안나, 안나.
뭐가 안 나와? 어, 됐다. 됐어.
이제도.
맛있어? 무슨 맛이야?
가지.
꼼꼼히 해주세요.
응. 너 버려. 슝, 잘 가.
가. 가. 오, 예.
또 해봐, 또 해봐. 어디가? <laughs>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어디로 가지? <laughs> 팔이 됐네, 팔.
이, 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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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누구 부르는 거야, 준이?
아야,
가서 불러야지, 가서. 가까이 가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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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더 크게. Alexa, play Baby Shark.
코코, 아야.
이 노래 아니야? 어떤 노래?
코코.
코코 듣고 싶어, 코코?
어.
왜 울어, 왜? 아, 이게 다 떨어졌어. 여기 다시. 아껴 먹어. 이거 엄마 먹어도 돼? 자, 맛있게 먹어.